허리 펴. 자, 허리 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지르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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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자, 앞으로 주서! 무릎 박수! 개띠 오빠 머리 감고 머리 감고 목욕! 목욕하고 세수! 하나, 둘, 셋, 넷, 무릎 박수! 팔, 개띠 오빠 가슴 더! 둘째는 어, 어, 엉덩이는 오빠야! 아, 아, 개띠 오빠 까딱 까딱! 개띠로 뭐 원투! 하! 세 글자 하! 오팔년 개띠 오빠 까딱 까딱! 가슴! 가슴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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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팔년 아! 아! 개띠 오빠 한 번 더! 대한민국 손! 손! 앞! 앞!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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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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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팔년 아! 아! 개띠 오빠 자, 무릎 박수! 팔년 개띠 오빠 한 번 더! 나를 한 번 더!
사랑한다면 힘차게 힘차게
달리고 무릎 박수 대다리 무릎 허리 손 신나게 엉덩이 실룩 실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손 찌르기 따따따 오 팔 하나 둘 셋 와우 하나 둘 셋 넷 하나 사랑해 한 번 더! 오팔년 개띠 오빠 가슴 더 가슴 더 자 꼬리 아 요건 안 가르쳐주네. 꼬리 치는 오팔년 아, 아 개띠 오빠 꼬리 치는 거 중요했는데. 자 손 엉덩이 꼬리 치는 신나게 꼬리 꼬리 치는 자 오팔년 아, 아 개띠 오빠 오빠 개띠 오빠 하!
사랑구녀 복귀엄마.
하! 깍지 깍지! <laughs> 우리 아버님께서 저거 해주시려고 <laughs> 신청하셨는데 아, 이거 제일 중요한 걸 놓쳤어요. 이거 아이. 이거 이거 <laughs> 이걸 해야 되는데 처음에 이렇게 하고 엉덩이 하고 살랑살랑 들다가 막 흔들어 했어야 되는데 놓쳤어요. 어떡해. 다음에 다음 주에 요거 한번 신나게 엉덩이 한번 꼬리 한번 차볼게요. 우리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한번 차볼게요. <laughs>